몸을 잘 쓰는 사람들은요, 스윙할 때 상하체의 separation이 많고요. 어, 몸을 못 쓰는 사람들은 상하체의 separation이 적어요. 그럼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백스윙을 하면 어, 상하체가 셋업되는 똑같이 이렇게 타겟을 바라보고 있지만 백스윙을 하면은 어깨는 구십 도 이상 돌고 허리는 사십오 도 돌아요. 그러면 사십오 도에 separation이 생긴 거거든요. 그러면 다운스윙 하면 어깨로 스타트하면 그 separation이 다운스윙 때부터 점점 줄어드는 거고요. 다운스윙을 하체로 스타트를 하면 이 사십오 도의 separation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임팩트를 이뤄요. 그러면은 임팩트 때는 허리는 사십오 도 열리고 어깨는 거의 직각으로 맞아요. 이게 상급자들이 주로 나오는 폼이고, 초보자들은 사십오 도의 separation 생겼는데 다운스윙 때 하체로 시작 안 하고 어깨로 시작하니까 맞을 때는 오히려 어깨가 더 열리고 separation이 별로 안 생긴다. 그래서 정확한 스윙의 시퀀스는 어 제가 이 스틱을 끼고 설명하면, 허리는 사십오 도 정도 어, 돌고 어깨는 구십 도 이상 돌아요.
자, 백스윙 할 때는
그러면 한 사십오 도의 separation이 생기고, 다운스윙 할 때는 여기서 그대로 하체가 먼저 스타트하면서 다운스윙 할 때 이 사십오 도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임팩트 구간에 올 때쯤에는 하체가 좀 느려지고 어깨가 오면서 이제는 사십오 보다 약간 줄어들고, 팔로우 때 허리와 어깨의 각이 비로소 만나고 피니시 때는 어깨가 약간 더 하체보다 더 돌게 되죠. 그래서 잘 치는 사람들은 근데 이 사십오 도보다 다운스윙 할 때 순간적으로 더 각이 커진다. 어깨는 닫혀 있는데 하체가 열리는 그 각이 더 커진다. 그래서 그렇게 해야 몸 상하체가 꼬임이 더 커지고 뭔가 고무줄이 쫙 늘어났다가 줄어들면서 때리는 그 파워가 연결되는 거죠. 그래서 본인이 다운스윙 할 때 어깨가 주로 시작돼서 임팩트를 찍어보니까 하체는 별로 안 열리고 어깨가 이렇게 열리는 케이스다. 그러면 백스윙 한 다음에 다운스윙 중간에서 체크해봐요. 허리는 열려있고 어깨는 닫혀있는 이 느낌으로 다운스윙 중간에 멈추고 다시 백스윙, 다운스윙 이렇게 멈춰보면 굉장히 등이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고 이 자세를 유지하기가 힘들어요. 그러지 않고 하체를 별로 안 돌리고 어깨만 돌면은 몸에 텐션이 없고 다운스윙 때 뭐 몸에 꼬임이란 게 안 느껴져요. 그래서 백스윙 때는 사십오 도 이상의 상하체 분리가 있고, 다운스윙 때는 하체가 먼저 더 리드해서 이 상하체 분리를 계속 유지나 혹은 더 많이 상하체 분리를 하면서 등의 텐션을 느끼고 몸의 꼬임을 느낀 다음에 임팩 자세 이렇게 많이 지원해주고.